감사의 달 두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감사는 어떻게 생길까? 감사는 조건과 결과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인식에서 주어집니다. 즉 나의 시선이 어디에 머무느냐, 내 생각이 어디에 따라서 움직임에 따라서 감사가 불평이 되기도 하고 불평거리가 감사가 되기도 합니다. 즉 내 마음먹기에 따라서 아무것도 아닌 것이 큰 감사 조건이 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감사는 바로 훈련도 필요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훈련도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평생을 감사로 살아갈 사람들입니다. 불신자들은 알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크나큰 은혜를 받았고 그 은혜를 기억하기에 우리 평생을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감사를 모르는 사람을 배은망덕하다 그렇게 말하죠. 왜 그럴까요? 잊고 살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받았는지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은 은혜를 은혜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은망덕한 인간이라는 글이 말이 나오는 겁니다. 사람 간에도 은혜를 모르고 감사를 모르면 그런 말이 나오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잊고 산다면 그야말로 스스로 축복을 걷어차버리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고 맙니다. 오늘은 감사의 두 번째로 예수님도 감사하셨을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은 감사를 받으실 분인데 그분도 감사하셨을까? 그럼 그분이 감사하셨다면 그분의 감사는 우리의 감사와 어떻게 다른 차원의 감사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우리는 여건이 좋고 결과가 좋으면 감사하지만은 주님은 전혀 상관없는 상태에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분께는 하늘 아버지가 계신 그 자체만으로 주님은 늘 감사하셨죠. 이 감사절에 우리 교우들도 이렇게 주의 감사하는 모습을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요, 옆 사람과 비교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어떻습니까? 점점 자라나서 장성한 분량까지, 즉 주를 닮아가는 모습으로 자라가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감사의 모습이 옆 사람과 비교해서 낫다, 우울하다 그런 비교가 아니라 조금 더 주를 닮아가는 모습으로 우리의 삶이 바뀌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의 감사는 어떤 감사일까? 우리가 어떻게 다를까? 오늘 한 네 가지 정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첫째는 그분은 있는 것에 감사하셨습니다. 이 감사를 바울은 자족의 은혜라 그렇게 말하죠. 우리 삶에 왜 불평이 생길까요? 그것은 바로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늘 옆 사람과 옆집과 비교하면서 내 삶을 한탄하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지금 내게 주신 것에 무조건 감사하셨습니다.
이 많은 무리를 어떻게 먹일까라고 주님은 물음표를 다셨죠. 주님, 여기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뿐인데 겨우 이것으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람이 늘 이렇습니다. 떡 5개 뿐입니다. 물고기 2마리 뿐인데 겨우 이것으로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것이 항상 사람의 생각이죠. 우리는 손에 잔뜩 쥐어져 있어야만이 만족하고 통장의 잔고가 가득 차 있어야 만족하죠. 바로 이것이 탐욕이에요. 물을 한 컵 마시면은 반이 남아있으면은 아, 또 반이 남았네 하기보다는 반이 없어졌네. 이것이 우리의 생각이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달랐습니다. 더 없냐? 더 구해와라. 더 있을 거야. 부족하다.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지금 있는 것에 그분은 감사하셨죠. 왜 지금 것에 감사하셨을까? 바로 내가 많아서 차고 넘쳐서 5,000명에게 먹고 마셨다면 그것은 기적이 아니죠. 그런데 턱없이 부족했지만 누구라도 부족하다, 많이 모자란다 했지만은 주께서는 그것으로 그들을 먹이셨기 때문에 주께서는 작은 것에 감사하셨던 겁니다. 제가 포항 동부교회에 2000년에 부목사를 부임했을 때에 하루는 담임 목사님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이 목사는 절기헌금 얼마 드리나 이렇게 물었습니다. 저는 그때만 하더라도 5만 원씩 드렸거든요. 부활, 맥주, 성탄, 주스. 제 딴에는 많이 컸습니다, 그 돈이. 그런데 이렇게 <laughs> 말씀하세요. 주님이 나 위에 이 땅에 오셨는데 또 나 위에 죽으셨는데 1년 내내 귀한 양식을 주셨는데 겨우 감사가 그거밖에 안 되나? 주님 가치가 그거밖에 안 되나? 이 말씀하셨는데 얼마나 제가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내 딴에는 최선을 다했는데 주님의 어떤 분량에는 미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물었더니 앞으로 목사들은 절기마다 살 한 가마씩 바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때 제 사례비에서 살 한 가마는 엄청 큰 돈이었습니다. 그런데 예, 순종했죠. 지금까지 저는 절기 때마다 살 한 가마씩 바칩니다. 그러면 모자라지 않을까 빠듯한 생활에 걱정했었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더 풍성하게 그분이 채워주셨습니다. 지금도 풍성하게 살아갑니다. 바로 이것이 기쁨에 드리는 감사의 결과였습니다. 사람들은 내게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늘 남의 손의 것만 바라보지요. 그래서 감사하지 못하고 평생을 비교만 하다가 불행한 삶을 살다가 죽습니다. 남의 손에 있는 큰 것, 많은 것, 좋은 것만 바라보고 내게 주신 귀한 것, 이것을 보지 못하면 정말 불행한 사람이죠.
내 마음에 감사함이 생기는 것은 작은 것을 감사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에서 감사를 맺힘을 우리는 모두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가을에 커다란 열매도 수많은 수확도 봄에 심은 작은 송이가, 작은 씨앗이 자라나서 큰 열매가 된 것이 아닙니까? 제 삶에 기적적인 사건들을 참 많이 겪었는데 그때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기적이 날 때마다 상황은 항상 이랬습니다. 지금 내 상황이 악화일로이지만 이것에 감사하고 무엇을 주시든지 늘 감사 마음 품고 주께 맡기고 내놓았을 때 항상 제 삶에는 기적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떤 상황이든지 항상 감사로 영광을 돌리며 주신 것에 늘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 교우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여건에 있는 것을 가지고 판단하지 말고 이 삶에 주께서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한번 기대하면서 맡기고 한번 감사함으로 보내보십시오. 주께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러분 삶에도 넉넉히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감사도 그렇습니다. 주신 것에 불평 없이 드린 그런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시죠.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걱정하지 말아라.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이 할 걱정이다. 너희는 하늘 아버지가 다 먹이고 입혀주신다. 못 믿겠느냐? 하늘의 새를 봐라. 저 새들이 농사를 짓더냐? 저 들의 백합화를 보아라. 저들이 옷을 만들어 입더냐? 하지 않아도 하늘 아버지가 다 먹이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들이 이래야 가만두시겠느냐? 그러므로 내일 걱정하지 말고 오늘에 감사하고 오늘 기쁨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주님 당부하셨죠. 이 귀한 진리를 깨달은 사람은요, 지금 현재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이 실라와 감옥에서도 찬송과 감사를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의 현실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경제적으로 어렵습니까? 그것도 감사하시고요. 내 몸이 많이 아픕니까? 그것도 감사하십시오. 내 삶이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습니까? 그것도 감사하십시오. 남의 손에 거 경륜하지 말고 내게 주신 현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그랬잖아요. 나는 무엇에든 적응할 수 있는 자족의 은혜를 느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감사였습니다. 우리도 주님처럼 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자족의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이 은혜까지 다가가야 우리가 주님처럼 닮아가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송라제일 교우들은 주신 것에 감사하는 자족의 은혜가 넘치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삶에 넘쳐나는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주님의 감사는 실패도 감사하셨어요. 여러분, 이제 대학 입시가 다 됐는데 집집마다 이제 합격과 불합격 소식 때문에 집집마다 통곡 소리 나고 이제 기쁨이 넘칠 것인데, 주님도 하신 일이 다 잘 된 것은 아닙니다. 늘 가는 곳마다 환영받고 대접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분도 배척당하고 멸시당하고 수모를 많이 당했습니다. 어떤 마을은 전도가 잘 되지만 어떤 마을에서는 수모와 멸시만 받은 마을도 있습니다. 주님이 화가 나서 저주하신 마을이 있죠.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이 마을들은 자기의 고향이기도 했지만은 12제자의 고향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고향과 다름없기 때문에 다른 어떤 마을보다 더 많이 사랑했고 더 많은 기적을 베풀었지만은 이상하게 그 마을 사람들은 다른 마을보다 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을 때 그 실망은 매우 크지요. 낙심하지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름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서 감사 조건을 찾으셨어요. 마태복음 11장 25절에 이릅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그랬습니다. 어른들은 복음을 거부했지만 아이들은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여기에서 또한 새로운 감사 조건을 찾으셨죠. 어른 전도받은 건 실패가 아니라 자라는 아이들에게 하늘 아버지를 심어준 것이 더 큰 감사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바로 이래야 될 것입니다. 지금의 실패에 내가 우울할 것이 아니라 실패를 거울 삼아서 다른 것에 더 귀한 은혜가 있음을 깨닫는다면 우리의 감사는 주를 닮은 감사가 아니겠습니까? 그 동목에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만은 어느 집사님은 이분 날마다 학교 가시면 학교 앞에 가서 늘 아이들 전도를 합니다. 참 나이 40 된 어른이 아이들에게 전도 주면서 교회 와라, 교회 와라. 참 이것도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어느 날 그 장면을 그 장로님이 보시고 이렇게 물었죠. 허집사, 여기서 뭐하나? 예, 애들 전도합니다. 아니, 어른을 전도해야지 애들 뭐라 전도하나? 돈도 안 되는데. 바로 시선이 이랬습니다. 이 집사님은 애를 사랑해서 자기 시간을 포기하고 전도하는데 이 장로님은 돈 안 되는 애들 전도한다고 이렇게 핀잔을 주었습니다. 어른 생각과 아이 생각 다르죠. 큰 기적과 은혜를 베풀어서도 어른들은 외면했지만은 아이들은 그 부스러기 은혜를 받아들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전도 실패를 실패가 아니라 아버지 뜻이라고 그렇게 인정하십니다. 옳습니다. 이렇게 된 것은 다 아버지의 뜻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 계획이 틀어지고 일이 풀리지 않아서 분노하고 좌절하고 낙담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감사는 결과와 여건이 아닌 인식의 문제이기 때문에 실패와 고통 속에서도 감사거리를 찾는다면 주님처럼 보잘것없는 아이들에게서도 그런 감사의 조건을 찾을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상황에서 감사거리를 찾는다면 하나님은 갑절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이렇게 간절하게 당부합니다. 일이 잘 안 풀린다고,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내 기도대로 되지 않았다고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내 계획이 틀어지고 내 기도가 정반대로 응답이 되고 심지어는 작은 기도조차도 응답되지 않을 때, 낙심하고 싶을 때 오히려 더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말하죠. 내가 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분은 여호와시다 그랬습니다. 나의 실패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히려 나의 성공이 오히려 인간의 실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잠잠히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기다리면 주께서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이 가을에 우리 평생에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가정에 넘쳐나는 축복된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주님의 감사는 슬픔의 자리에서도 감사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기뻐야 좋죠. 그런데 고통과 슬픔을 감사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주님의 친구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성경에는 이 나사로를 굉장히 주님이 친한 친구로 여겼어요. 영화를 보았는데, 나사로라는 영화를 봤는데 아마 나사로와 어릴 때부터 친한 친구로 그렇게 나올 정도로 나사로와 예수님 관계는 아주 돈독했어요. 그런데 죽기 전에 소식 들었죠. 나사로가 곧 죽을 병에 걸린 것 같다. 얼마나 바빴는지 못 갔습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죽고 말았죠. 찾아갔을 때 나흘이 지났습니다. 무덤 넣은 지 나흘 지났어요. 그때 여동생이 이렇게 말하죠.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말 속에는 좀 일찍 오지 왜 이제 오십니까? 라는 원망의 말이 섞였을 겁니다. 다른 것이 아무리 바빠도 오빠와 친하잖아요. 생명이 더 귀하잖아요. 왜 좀 다른 거 제쳐두고 오시지? 전도는 좀 하루 뒤에 해도 되잖아요. 오셔서 생명 살려주시지 왜 이제 오십니까? 라는 그런 원망이 섞인 그런 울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장례식에 자주 가잖아요. 그때 무슨 말을 해야 위로가 됩니까? 정말 난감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같이 울어주기도 하고 가만히 안아주기도 하고, 그런데 그래도 이 슬픔의 그 광경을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살아있다면은 다시 기회를 만들 수도 있는데 죽고 나면은 더 이상 기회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걸 해주고 싶어도 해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별을 당한 분에게 우리는 그 어떤 말로도 위로가 안 되잖아요. 근데 주님께서는 위로가 아닌 실제 기쁨을 주셨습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이때 드린 기도가 감사의 기도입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무덤 앞에서. 아버지여, 지금까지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 드렸어요. 초상집 앞에서 감사란 기도가 어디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정반대로 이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정말로 결례잖아요. 감사합니다. 이게 어떻게 가당한 말입니까? 그런데 주님은 하나님께 거기서 감사 기도 드렸습니다. 바로 이 감사가 바로 죽은 나사로를 다시금 살렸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오늘 이 귀한 말씀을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아픔도 가난도 고난도 감사하지만 더 깊은 감사, 죽음까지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음도 감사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 교우들 제가 보니까 참 감사가 많이 성장했더라고요. 전에는 아픈 것에 불평했는데 이것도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여기서 머물러 안 됩니다. 더 크게 자라나야 됩니다. 죽음까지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는 그런 감사를 드리셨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모든 송라제일 교우들은 이젠 어떤 교우도 죽음까지도 감사하는 교회더라, 이런 소문이 나서 모든 교회가 우리 교우들을 부러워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의 감사 이랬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감사는 자기 죽음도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식사 자리였습니다. 내일이면 겨우 33살 나이로 이 땅을 하직합니다. 밥이 넘어가겠습니까? 아마 몇 달 전부터 잠도 오지 않았을 겁니다. 내가 죽는데, 사형 날짜가 정해졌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감사가 나옵니까? 그래서 마지막 전날 함께 식사하면서 주님께서 식사 자리에서 그렇게 말하죠. 아버지여, 이들과 함께 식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몇 시간 지나면 죽는데 그 앞에서 주님께 감사했던 것, 참 우리와 다른 차원의 감사합니다. 이 감사야말로 정말로 감사 중에 감사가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내 죽음 아니니까 외면할 수 있지만 내가 죽는데 바로 그 죽음의 순간에도 감사했다는 것. 이런 감사는 영생에 대한 확실한 소망과 부활의 소망 가진 사람만이 들 수 있는 그런 감사가 될 것입니다. 주님은 33년의 짧은 생애를 사셨지만은 항상 감사하셨어요. 일이 잘 되어도 감사하고 안 되어도 감사하고 모든 것이 부족해도 감사하고 상황이 악화되어도 감사하고 심지어 자기의 죽음까지도 감사하게 받아들이셨습니다.
꽃을 보면서 감사하는 것은 꽃을 만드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요. 나무를 보고 하늘을 보고 감사하는 것도 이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입니다. 세상은 내가 뿌린 대로 거두는 자연 이치가 있습니다. 즉 내가 무엇을 심었느냐에 따라서 내가 거둘 것이 정해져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내가 주님께 이 세상에 감사의 씨앗을 뿌렸다면 풍성한 감사의 열매가 내 삶에 주렁주렁 맺힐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불신자들에게 물질로 치이고 지혜가 부족해 치이고 무식하다고 치이고 왜 치일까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깊은 묵상은 없고 그저 내 귀에 즐겁게 들리면 그것에 감사하고 좀 아픈 소리면 불평하고 외면하고 말씀의 깊은 뜻을 깨닫지 못하니까 주신 보화를 주셔도 그것을 내 것을 못 만드니까 세상 사람들의 그런 수모를 당하며 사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감사한다고 해서 환경이 바뀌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나 내가 감사할 때 나 자신이 바뀌지요. 내 마음이 풍요로워지며 인생 보는 시각과 깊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감사는 결과가 아니라 나의 인식입니다. 내가 무엇을 보느냐, 어디서 보느냐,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내가 바로 감사가 나온다는 것이죠. 바울은 그럽니다. 내가 궁핍에도 처할 줄 알았고 풍요롭게도 살아봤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그것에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가졌다라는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감사, 그분은 우리에게서 감사를 받으셔야 될 뿐이지만은 오히려 우리에게 감사하셨고 하늘 아버지께 늘 감사하셨습니다. 교만한 자는 누리려고 하지만은 겸손한 사람은 늘 섬기려고 하며 감사 믿지 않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감사를 모릅니다. 그러나 겸손한 사람은 감사를 압니다. 감사를 하지 않는 자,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감사를 알고 감사 느끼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주님의 겸손하심과 감사함이 바로 온 인류를 구원하신 귀한 능력이 되셨습니다. 이제 이 풍성한 가을, 이제 한 달쯤 지나면 이제 겨울이 오겠죠. 이 감사의 계절에 예수님의 그 감사의 모습과 마음이 우리 모든 교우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점점 자라나십시오. 점점 성장하십시오. 내 육이 자라듯이 내 신앙도 점점 자라나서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지 못할 정도로 큰 믿음 가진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큰 믿음 가진 사람이 큰 감사를 드립니다. 또 감사한 사람이 큰 믿음 가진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모든 교우들 점점 자라나서 예수님의 분량까지 자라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신 것에 감사하고 상황에 여의치 않고 슬퍼도 감사하고 실패도 감사하고 심지어는 나의 죽음과 불행까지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 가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평생의 감사가 교우들의 삶에 넘쳐나는 복된 가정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